태야, 태야, 태야. 구독해주세요. 빵빵!
내가 먹던 건가?
아니, 내 거.
아, 핑크색.
주황색이에요.
그냥 말하는 건데요.
어, 나 핑크색!
핑크색.
음, 안녕. 아, 아, 인사, 인사. 안녕하십니까. 태야, 태야, 태야. 오늘은 조금만 나 원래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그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그리려 빵빵! 조금만 올리.
아, 나 지금 하는 줄 알았네. 놀래라. 너무 잘해가지고. <laughs> 너무 잘해가지고 언니가 지금 찍는 줄 알았어요. 그럼 호신술 배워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빠빠빠.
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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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뭘 안 주신대?
선물.
선물을 안 주신대?
응, 울면.
태희, 너, 태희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을 수 있겠어?
응.
태희 안 울었나요?
네.
그런가? 아침에도 울은 것 같은데.
언니도 왠지 본 것 같은 기억이.
거짓말하는 나쁜 사람이네.
진짜예요.
정말인가요? 여길 보고. 자, 눈동자 보여주세요.
네.
정말 맞습니까?
네.
그런가요?
네.
알겠습니다.
태희 진짜 착한 일 했나 본데?
오호호호호호. 오호, 태희야.
산타 할아버지다! 태희 착한 일 했어요?
태희야, 반가워요.
<laughs>
태희 왜 울으려고 그래?
태희 산타 할아버지가 왔어요.
아빠인 것 같은데 왠지.
태희 일로 와보세요.
원래 할아버지한테 가봐.
엄, 엄마 같이 가. 나 부끄러워.
산타 할아버지인데 작년에 태희 산타 할아버지 만났잖아. 그지? 가보자. 할아버지. 할아버지 인사드리고.
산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어, 태희 일로 와봐요. 오, 우리 태희 많이 컸네. 태희 일 년 동안 잘 지냈어요?
네.
뭐 일 년 동안 뭐 하고 지냈어요?
촬영하고 촬영하고 막 그랬어요.
근데 울라 그래요?
아니에요.
아, 우리 그 전에 쪼꼬미 언니, 쪼꼬미 언니들로 와보세요.
네? 아, 나도 선물 받으려고. 네. 말 잘 들어야지.
자, 쪼꼬미 언니 일 년 동안 착한 일 많이 했나요?
그럼요. 저 되게 많이 했어요.
어떤 착한 일을 했어요?
우리 이쁜 태희한테 호신술도 알려주고 다른 친구들한테 태권도도 열심히 가르쳐줬어요.
어우, 그래요? 어, 우리 태희 박수 한번 쳐주자. 우리 쪼꼬미 언니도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줄 거예요. 장갑 좀 벗겨줄래? 도로로.
우와, 이것은 햄스터 타운? 와, 너무 신난다.
자, 그리고 태희가, 태희가 또 준비한 선물이 있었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위에서 다 보고 있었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갖고 왔어요. 아빠 차에서 갖고 왔어요.
과연 뭘까?
자, 쪼꼬미 언니 선물
뭐야 이게?
한번 열어보세요.
할아버지 저 눈물 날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어머.
쪼꼬미 언니, 쪼꼬미 언니 한번 열어보세요. 해야지 산타 할아버지 궁금해요, 뭔지.
조금만 열어보세요.
우와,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장갑.
우와, 산타 할아버지 장갑이 있는데
우와, 나도 산타 할아버지처럼 손 따뜻하겠다. 감사합니다, 산타 할아버지.
이건 태희가 준 거예요.
아, 태희야 고마워. 우리 태희.
네.
자, 우리 쪼꼬미 언니도 착한 일 많이 했으니까 다음 일 년 동안 또 착한 일 많이 할 수 있도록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착한 일 더 많이 할게요.
태희는 일 년 동안 착한 일 어떤 걸 했어요?
촬영 열심히 하고 쪼꼬미 언니 말도 잘 들었어요.
아, 엄마 말은 잘 들었나요?
맞아요.
네.
아빠 말도 잘 들었나요?
네.
할머니 말도 잘 들었어요?
네.
어, 그럼 나쁜 일 한 건 없나요, 태희?
네.
없어요?
네.
거짓말하면 선물 못 받는데.
진짜
아, 진짜요?
네.
엄마 맞나요?
아니요?
아니라는데요?
네, 엄마 말 안 듣고 맨날 울었잖아요.
울었어요? 울면, 울면은 선물을 못 받는데?
아니에요? 어, 안 울었지, 태희?
아, 태희 우는 거 아니죠?
음, 맞아, 맞아.
태희 지금 울어요?
음, 음.
자, 산타 할아버지가 일 년 동안, 작년에 우리 봤지, 태희? 작년에 태희 집으로 찾아갔는데 오늘은 여기 찾아오느라고 너무 힘들었어요.
태희 산타 할아버지한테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지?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우는 거 아니죠? 울면, 울면 안 돼 노래 한번 불러보자. 시작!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헤이! 헤이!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누가 착한 앤지 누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우와!
아우, 잘했어요.
잘 부른다.
태희 내년에도 키 쑥쑥 잘 크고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쪼꼬미 언니 말 잘 듣고 태희 내년에 유치원 간다면서요.
네. 네. 네.
유치원도 잘 다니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잘할 수 있겠죠?
네.
네. 우리 태희한테도 산타 할아버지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
과연?
짠!
우와! 내가 제일 롯데몰에서 하고 싶었던 건데.
롯데몰에서 하고 싶었던 거예요?
네.
산타 할아버지 롯데몰에서 사왔어요.
우와!
이게 좀 많이 비싸더라고. 산타 할아버지가 다른, 다른 사람한테 또 선물 주러 가야 되니까 태희 열심히 이거 만들고 놀으세요.
네. 네.
이것도 유튜브에 찍어주세요.
네.
태희 유튜브 보니까 산타 할아버지한테 편지 썼던데
아, 맞아요.
네.
산타 할아버지 편지 줄 거예요?
네.
읽어줄 수 있어요?
네.
네.
제가 꺼내드릴까요?
네, 쪼꼬미 언니.
자.
태희가 읽어주세요. 오, 스티커가 엄청 많네요. 스티커가. 태희 읽어주세요. 씩씩하게 큰 목소리로.
산타 할아버지 사랑해요.
선물 주느라 힘들으셨죠? 사랑해요.
사랑해요, 태희.
네.
네. 자, 이 편지는 산타 할아버지가 아주 소중하게 간직해야겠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가보겠습니다. 태희 내년에 또 봐요.
네.
착한 일 안 하면 산타 할아버지가 안 올 거야. 이번에 일 년 동안 태희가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온 거예요.
네.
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네.
자, 그럼 산타 할아버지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음, 내년에 또 봐요, 우리 태희.
네.
쪼꼬미 언니도 내년에 또 봐요.
네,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더 착하게 살게요.
빠빠이.
바이바이.
빠빠이.
빠빠이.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태희야, 산타 할아버지 오셨어.
네.
태희야 선물 받았어, 산타 할아버지한테?
빠빠이.
행복해요.
태희야, 우리 뭔지 빨리 보자.
여러분, 이거 태가 완전 하고 싶었어요. 롯데몰에서.
근데 산타 할아버지가 알고 사주셨다, 그지?
네.
산타 할아버지
와, 진짜 산타 할아버지 최고, 최고.
그러면 우리 집에 위에서 <coughs> 거기서도 봐, 본 건가? <gasps> 그럼 창문에서? <gasps> 할머니한테, 할머니, 할머니랑 같이 꽃, 물 주러 갈 때도 그런
다 보고
다 보신 건가? <gasps>
봐, 태희 착한 일 많이 해야겠지?
네.
어, 나, 태희가 말 안 듣는지 나쁜 일 하는지 다 알고 계셔, 할아버지는.
우리 이천십칠 년에도 더 착하고 말 잘 듣는 아이로 자라자. 알겠지, 태희야?
네.
우와, 태희 너무 좋겠다.
구독해주세요빵빵. 좋아요?